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그것이 알고 싶다 구요미입니다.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. 지금 제 머리가 개 박살이 났습니다. 어떡하죠? <laughs> 이번 생은 글렀다. 여러분 이 머리 어떡하죠? 여러분들이 댓글에 이 구요미님 머리가 진짜인가요? 아니면 매일매일 가발 쓰고 나오시는 건가요? 이러는데 이거 제 진짜 찐머리입니다. 하, 염색을 너무 많이... 아! 아! <laughs> 왜 그러세요? 가발 아니에요. 찐머리인데. 이거 지금 마지막 머리 색깔이 보라색이에요. 근데 지금 머리 색깔 한 번만 보시세요. 이게 보라색인데 이제 여기 뿌리 검정, 그 다음 갈색 보이시나요? 갈색, 그 다음 보라색, 이게 원래죠. 보라색, 여기 아래 회색. 네 가지의 색깔이 존재하는 건데 다채롭습니다. 누가 보면 무지개떡인 줄 알아요. 맛있어 보여. 아! 왜 이러세요, 진짜. <laughs> 살려주세요. 여러분, 이 상태로 가단 저 진짜 삭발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떡하죠? 여러분, 저 어떤가요?
아, 안 돼! 아.
삭발콜?
저기요.
네, 저 부르셨어요?
Run.
어, 저기요! 번호 드릴까요? 제 번호 드릴게요! 진짜 이렇게 가발 쓰고 다녀야 되나? 여러분, 저처럼 염색 많이 하지 마세요. 이렇게
아, 내 눈!
삭발각입니다. 그래도 이거 쓰면 개인이 갔나? 개인이 갔나? 더지가 싫어할까?
아, 안 돼! 아.
아, 염색, 염색.